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오일 월요일 큐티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본문 말씀은요, 히브리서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첫 번째 질문을 보게 되면 성소에는 어떤 기구들이 있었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옛 언약, 그러니까 첫 언약에 의한 성막은요, 땅에 있었습니다. 이 성막의 구조는 성소와 지성소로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데, 이 성소에는 어떤 기구들이 있었는지 이 절을 보게 되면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라고 말합니다. 성소의 휘장을 열고 들어가면, 성소 안에 들어가면 왼편에는 불을 밝히는 등잔대가 있었고요, 오른편에는 떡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상 위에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어, 상징하는 열두 개의 진설병이 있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이 모든 기구들은요, 성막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사역과 관계된 예표적인 기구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기구들을 통해서 우리들을 위해 속죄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 질문을 보겠습니다. 지성소에는 그럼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사 절, 오 절인데요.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여기에 금향로는요, 다른 말로는 분향단이라고 합니다. 지성소 안에 있는 이 기구는 금으로 싼 언약궤라고 했는데 언약궤가 있었고요. 이 언약궤는 조각목으로 만든 뒤에 금으로 이렇게 싼 것입니다. 그 언약궤 안에는 무엇이 있었냐? 하나님의 그 시내산의 율법 언약의 증거물인 십계명 돌판이 들어있어서 증거궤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그 언약궤 안에 이스라엘의 광야 사십 년 동안 먹었던 만나가 담긴 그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들어있다라고 말합니다. 증거궤 뚜껑은요, 속죄소라고 불렀는데 그곳은 영광의 그룹들이 있다라고 기록을 하면서 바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으로 넘어갑니다. 성령께서 첫 언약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은 무엇입니까? 팔 절을 보겠습니다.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지라. 팔 절 앞부분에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이라고 기록을 합니다. 앞에서 지금까지 살펴보았던 옛 언약 가운데 있었던 성소와 지성소에 관한 율법의 규례를 뜻하는 것인데요.
제사장이 장막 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고요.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대제사장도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일 년에 딱 한 번, 언제냐? 속죄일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런 속죄일에는 날마다 이런 의식들이 이루어졌는데 이 의식은 해마다 되풀이되지 않으면 안 됐다라고 말을 해요. 왜냐? 매번 우리는 죄를 짓고 범죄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성막의 속죄일의 의식들은 굉장히 제한적이고 불완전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첫 언약을 통해서 새 언약을 보여주시는데요. 예수님께서 전 인류의 죄를 완전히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표현하는 것임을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믿으면 이 대속 공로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첫 언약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 연구 묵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연구 묵상에 보면 첫 언약의 섬기는 예법에서 나타난 한계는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라고 말합니다. 구 절 십 절인데요. 이 장막은 현재까지 비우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아멘. 옛 언약 모세 장막은 하나의 모형이었다라고 말합니다. 무슨 모형이었을까요? 바로 참 장막인 하늘의 장막임을 깨닫게 해주시는 일종의 비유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제도에 따라서 드리는 예물과 제사 그리고 섬기는 자의 양심에는 온전한 만족을 주지 못한다는 한계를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구약 제사로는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의 양심에 사죄에 대한 확신을 주지 못한다는 이야기예요. 짐승의 피로써 드렸던 속죄 제사가요, 인간의 죄의 문제를 단번에 해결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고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회복시켜줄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사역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그의 대속 공로를 힘입어 하나님과 화목할 때에 사죄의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마음의 평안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구약의 옛 언약으로 이루어진 이 희생의 제사, 피는 땅의 것으로 어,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 땅의 것으로는 우리의 죄를 완전히 깨끗하게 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깨달을 수 있습니다. 장막 의식이 아무리 숭고하고 아름답다 하더라도 참다운 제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뿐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물질을 많이 낸다거나 많은 선행과 도덕으로는 우리의 죄를 용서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속의 피를 흘리셨다는 것을 믿는 것부터 실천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속죄 안 받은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가 다시 욕되게 됨을 당하지 않도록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날마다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날마다 주님과 교제하고요, 이 세상의 진정 빛과 소금으로 우리가 세상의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리스도인들로 오늘 하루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